쇼피 광고 활용하기. 쇼피 광고를 활용해 더 많은 소비자들에게 내 상품을 노출하고 매출을 올려보세요. 쇼피 광고의 장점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 쇼피 광고는 쇼피 앱 내 가장 트래픽이 많은 곳에 상품을 노출시켜 소비자 유입을 유도하고 판매를 촉진합니다. 둘째, 구매 의사가 있는 잠재 고객들을 targeting하여 상품 클릭과 판매를 증진시킬 수 있습니다. 쇼피 광고는 높은 투자 대비 수익률로 이미 검증되어 있는 효과적인 마케팅 기법입니다. 쇼피 광고를 이용한 seller들의 판매량이 광고 미이용 seller보다 50%가 높습니다. 쇼피 광고는 두 가지 종류로 나누어집니다. 첫 번째는 키워드 광고, 두 번째는 discovery 광고입니다. 키워드 광고는 소비자들이 해당 키워드로 검색했을 때 seller분의 상품을 검색 결과 페이지 상단에 노출시키는 광고입니다. Discovery 광고는 추천 상품 그리고 Daily Discovery에 seller분의 상품을 노출시키는 광고입니다. 먼저 키워드 광고 설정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셀러센터 KRSC 안에서 쇼피 Ads를 클릭해주세요. 설정을 희망하시는 마켓을 상단의 Current Shop에서 클릭한 후 선택해주세요. 이때 광고 설정 및 광고금 충전은 반드시 마켓별로 각각 이루어져야 하며 충전이 완료된 광고비는 환불이 불가합니다. 다음 Create New Ads를 클릭하세요. 광고 예산과 기간을 설정해주세요. 그 다음 광고 집행을 원하는 상품을 선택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상품에 알맞는 검색 키워드를 설정해주세요. 키워드 설정은 자동과 수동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자동 선택, Auto Selected는 쇼피가 알고리즘을 통해 키워드와 입찰가를 자동으로 지정해드립니다. 단 설정된 키워드가 무엇인지 알 수 없습니다. 직접 키워드를 추가하고 싶은 경우 toggle을 해제 후 수동 Manually Selected를 통해 직접 키워드 설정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자동 선택과 수동 선택을 동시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키워드 광고 설정을 완료하게 되면 Published Successfully라는 문구가 뜨고 소비자가 해당 키워드 검색 시 해당 상품이 상단 노출됩니다. 광고 집행 중 언제든지 My Ads로 돌아가서 내 키워드의 현황을 확인하고 수정할 수 있습니다. 이제 discovery 광고 설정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키워드 광고와 동일하게 한국셀러센터 KRSC의 쇼피 광고를 클릭한 후 마켓 선택 그리고 discovery 광고를 선택해주세요. Auto Optimization을 선택하게 되면 쇼피 알고리즘을 통해 광고 입찰가와 노출 위치가 자동으로 설정됩니다. 입찰가를 직접 설정하시려면 초록색 toggle을 클릭하여 꺼주세요. 다음 광고를 진행할 상품을 선택해주세요.
상품 선택 후 예산과 기간을 설정해주세요. Auto Optimization을 사용하지 않을 경우 노출 위치를 직접 선택할 수 있습니다. 노출 위치를 선택한 후 Publish를 통해 광고를 집행해보세요. Discovery 광고 설정을 완료하면 Published Successfully라는 문구가 뜨고 해당 상품이 추천 상품, 유사 상품 등 설정한 위치에 노출됩니다. My Ads로 돌아가서 내 Discovery 광고 현황을 확인하고 수정할 수 있습니다. 키워드 광고와 Discovery 광고를 적절히 활용하여 상품 노출과 소비자 유입을 늘리고 판매를 촉진해보세요.